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변종다육님이십니다. 아유, 예쁜 아이들 많죠. 어쩜 이렇게 멋스럽게 심어 놓으셨는지. 자, 깔끔하게 준비해 주셨는데요. 자, 주문하시는 번호 보고 시작할게요. 네, 변종다육님 공일공에 구이육칠에 육공칠공입니다. 네, 오만 원 무료 배송이고요. 아우, 네, 플로레센스도 아주 멋집니다. 자, 일 번에 폴리린지아나 자연군생되어 있고요. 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사이즈 큰 대품입니다. 라인을 예쁘게 타는 아이인데요. 자, 하얀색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요거 식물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삼십입니다. 자가. 네, 요거 이십오입니다. 이십오. 네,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거진. 네, 이십오 나오고 있는데 아주 왕얼큰이에 자구도 많이 달고 있는 아이, 색 아주 빨간 라인을 잘 그려주고 있습니다. 네, 가격은 십오만 원이에요. 네, 이번에 네, 플로레센스라는 아이 색감 너무 예쁘죠. 묵은둥이가 되다 보니까 아, 목대하고 이 화분이 네, 또 변종다육님 네, 직접 그리신 네, 화분이라고 합니다. 멋스럽죠. 네, 요거는 공기뿌리를 많이 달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가격이 육만 팔천 원이에요. 자, 어이구, 조심. 네, 이십오입니다. 식물 사이즈 제일 긴 사이즈예요. 자, 요거 한번 재보면요. 어, 이십일인데 화분 사이즈 재드릴게요. 화분이 외경이 칠 점 오이고요. 자, 높이는 이십입니다. 그렇게 멋스럽게 심어져 있어요. 네, 가격은 육만 팔천 원입니다. 네, 삼 번에 요 아이가 순수 마리아 금이라고 합니다. 요 아이, 네, 몇 년 전에는 이백만 원씩 했던 아이라고 하네요. 네, 금기가 복륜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멋지죠? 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이렇게 풀분에 심어진 아이인데 얼굴이 반듯하네요. 자, 요거 식물 사이즈가 음, 외경입니다. 네, 제일 긴 사이즈 십일입니다. 십일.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멋지죠? 순수 마리아금. 몇백만 원씩 했던 아이가 요즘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네, 얼른 한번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창금, 네, 칠만 원입니다. 순수 마리아금이에요. 네, 사 번에 레티지아입니다. 어, 요거 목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아주 네, 멋스럽게 잘 관리하셨죠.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실게요. 요런 화분에 심어져 있고, 자, 요거 식물 사이즈가 위에만 재보면 십칠입니다. 자, 밑에는 요거 밑에 거, 밑에 쪽만 십육입니다. 자, 요거 만나서 화분 사이즈가 요거 네, 이십사입니다. 자, 아주 멋스럽게 심어진 레티지아. 네, 가격은 사만 구천 원이에요. 네, 오 번에 알사탕이라는 아이입니다. 아이고, 동글동글하니 예쁘죠? 아, 정말 네, 아주 송알송알 많이 달려있네요. 자, 가격은 오만 칠천 원입니다. 자, 시원한 색감이고요. 자, 식물 사이즈가 요거는 이십이 점 오입니다. 이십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십일도 될 수 있고 짧은 쪽은 네, 수형 따라. 자, 요거 자구도 밑에 엄청 많이 달고 있습니다. 요 아이 오만 칠천 원이에요.
육 번에 바닐라 비스라는 아이 오만 삼천 원입니다. 화분 한번 보실게요. 그래도 빨간 라인을 아직 그리고 있습니다. 네, 땡글땡글함이 나오고 있고요. 자, 식물 사이즈가 십칠입니다. 오만 삼천 원이고요. 자, 항공샷, 네, 위에서도 한번 보시고요. 네, 오만 삼천 원입니다. 칠 번에 레티지아예요. 화분 한번 보시고요. 노란색에 빨간색이 아주 화려하게 보입니다. 자, 삼만 구천 원이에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아우, 날씨가 상당히 덥네요. 요거 십팔입니다. 네, 보편적인 사이즈예요. 제일 긴 사이즈는 이십이 넘을 것 같은데, 자, 십팔입니다. 가격은 칠 번에 레티지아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거 수형 한번 보시고요. 팔 번에 네, 적기성입니다. 빨간색을 그림이 너무 예쁜 아이인데요. 멋스럽게 심어져 있죠. 와, 네, 화분하고 정말 네, 잘 어울립니다. 육만 삼천 원이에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네, 위에서 수형 한번 보시고요. 자, 화분 높이가 이게 삼십이네요. 자, 이거 이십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네, 십오, 십육 나오고 있는데요. 길게 늘어뜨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거진, 어, 삼십입니다. 삼십. 조금 안 되지만은 적기성 네, 육만 삼천 원이에요. 네, 구 번에 수연입니다. 오만 사천 원이에요. 아주 네, 잘 달구어진 얼굴이 나오고 있고 색감까지도 너무 예쁩니다. 가격은 오만 사천 원이에요. 네, 화분 한번 보시고, 와, 멋있습니다. 자, 요거는 십육입니다. 십육. 네, 식물 키가 네, 십팔 내지 십구까지 나오고 있는 키가 우뚝 솟은 아이예요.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시면 너무 예쁘죠. 자, 오만 사천 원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예, 이렇게 옆에서 봐도 예쁘죠. 네, 십 번입니다. 요 아이 이름 한번 볼게요. 아, 입전이란 아이. 네, 입전입니다. 입전. 색감이 약간 네, 붉은색, 붉은색 톤이 나오고 있고요. 네, 아주 풍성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즈 조금 큰 사이즈이고요. 삼만 사천 원입니다. 자, 식물 사이즈가요. 어, 요렇게 재니까 이십삼까지 나옵니다. 이십삼이에요. 자, 요거 아주 풍성한 아이. 네, 보편적인 사이즈 십구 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 번에 입전 삼만 사천 원이에요. 십일 번에 요 아이가 오비지 폴리아라는 아이 육만 칠천 원입니다. 수형 한번 보실게요. 와, 목대가 이렇게 휘어져서 자, 여기 얼굴 두 개를 달고 있는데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자, 자구도 여기 꼬물꼬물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육만 칠천 원이에요. 화분 한번 보시고, 자, 식물 사이즈가 요거는 네, 십칠 점 오입니다. 십칠 점 오. 네, 화분 높이가 이거는 십오 점 오입니다. 자, 십일 번 오브지 폴리아라는 아이 육만 칠천 원이에요. 자, 화분하고 멀리서 수형 한번 보시고요.
십이 번에 누다입니다. 누다가 오만 삼천 원입니다. 네, 얼굴이 소형종으로 아주 네, 많이 있는데 네, 젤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한번 보시고 네, 오만 삼천 원입니다. 자, 여기 사이즈가 십팔입니다. 자, 목대가 정말 굵은 네, 꿀벅지를 보여주고 있네요. 네, 이렇게 네, 오만 삼천 원이고요. 십삼 번에 파스텔 철화입니다. 삼만 오천 원인데 와, 이렇게 호리병 스타일에 네, 얹혀져 있는 것 같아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실게요. 네, 철화 엮임도 보시고 잘 달구어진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식물 사이즈가 십육입니다. 요거 이렇게 재면 십육이고 큰 사이즈 아니고요. 자, 요거는 요렇게 재니까 십삼입니다. 아주 어, 정말 네, 화분에 흘러 넘치는 파스텔 철화. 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네, 십사 번에 흑사금이에요. 오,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요거 삼만 원입니다. 네, 위에서 얼굴 한번 보시고요. 네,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자, 식물 사이즈가 십사입니다. 십사. 네, 가격은 삼만 원이에요. 네, 화분은 큰 사이즈가 아니고요. 십오 번에 로치입니다. 삼만 구천 원이에요. 어우, 요거 늘어지는데 목대가 아주 멋있습니다. 자, 이렇게 긴, 긴 사이즈가 한 이십일 점 오 나오고 있는데요. 요렇게 재보면 네, 십칠도 될 수 있습니다. 자구 잘 달죠. 요런 아이들. 네, 화분 한번 보실게요. 네, 요렇게 로치 삼만 구천 원입니다. 십육 번에 홍매화 철화입니다. 아유, 색감이 정말 예쁘네요. 자, 요거 화분 한번 보실게요. 오만 오천 원입니다. 네, 화분 높이가 십칠 점 오예요. 십칠 점 오. 자, 요거 보시고, 어, 식물 사이즈가 십사입니다. 제일 긴 사이즈. 네, 요거는 네, 팔 점 오 정도 되네요. 자, 홍매화 철화 색감이 너무 예쁘죠. 네, 가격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십칠 번에 아쿠아리스란 아이 삼만 팔천 원입니다. 네, 얼굴 한번 보시고, 자, 민공방분에 요거 색감이 너무 <laughs> 네, 예쁘네요. 시원하게 보입니다. 삼만 팔천 원이에요. 자, 요거 사이즈 뒤에는 빼버리고 십사입니다. 요거 두 개를 뺐어요. 자, 요거 다 합치면 십육 점 오 나오고 있는데 요거만 재면 네, 십사 나오고 있습니다. 아쿠아리스 삼만 팔천 원이에요. 십팔 번에 리틀 뷰티란 아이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아이고, 네, 목대가 늘어진 수형이 아주 멋진데요. 자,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식물 사이즈가 요게 십칠입니다. 십칠. 아유, 요것도 물들면 정말 예쁠 것 같죠? 사만 오천 원입니다. 네, 십구 번에 환엽 테슬라라는 아이 삼만 오천 원입니다. 화분은 많이 본 듯한 화분이고요. 자, 위에 수형 한번 보시고 삼만 오천 원이에요. 네, 빨간 라인을 그리고 있습니다. 식물 사이즈 십일입니다. 네, 이렇게 아주 네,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테슬라. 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이십 번에 레드탄이라는 아이 빨갛게 물들어가는 아이인데요. 자구 많이 달고 있습니다. 저거는 삼만 삼천 원이에요. 화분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자, 식물 사이즈 보편적인 사이즈 잴게요. 십사입니다. 십사.
이십일 번에 원종 프리티란 아이, 아유, 색감 너무 예쁩니다. 자, 식물 사이즈 먼저 보실게요. 네, 십팔 점 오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삼만 구천 원이고요. 화분 한번 보시고, 네, 주물럭주물럭 아주 기이하게 묘하게 생겼습니다. 자, 위에서 수형 한번 보시고요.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자, 요거는 네, 이십이 번에 미니마라는 아이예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식물 사이즈 먼저 보고 가실게요. 네, 십이 점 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목대도 한번 보시고요. 네, 미니마 삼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삼 번에 헤븐스 케이트란 아이, 아이고, 요거는 잘 달구어진 얼굴이 나오고 있으니까 정말 네, 예쁜, 네, 장미같이 예쁘네요. 자, 앞에 자구 두 개 달고 있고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거 시원한 색감의 화분이고요. 삼두 군생인 헤븐스 케이트란 아이, 네, 식물 사이즈는 십삼이고요. 네, 보편적인 사이즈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이십사 번에 팅크벨 삼만 구천 원입니다. 시원한 색감의 화분에 심어져 있고 얼굴 한번 보실게요. 정말 네, 땡글땡글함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십사 점 오예요. 십사 점 오. 네, 삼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오 번에 마리아 철화 만 팔천 원입니다. 와, 철화 엮임 한번 보세요. 너무 신기하게 이렇게 생장점이 파괴가 되어서 네, 멋진 네, 철화 엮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화분은 요런 화분에 심어져 있고 만 팔천 원입니다. 만 팔천 원. 자, 요거 식물 사이즈가요. 네, 십이 내지 십삼입니다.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손톱이 빨갛네요. 이십육 번에 누벨라라는 아이 사만 삼천 원입니다. 와, 누벨라 이렇게 어, 고사홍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음, 자세히 보시면 다른 것 같아요. 자, 이두 군생인 아이 식물 사이즈가 이십일입니다. 자, 왕 요거 얼큰이 사이즈 얼굴은 네, 십이네요. 십이. 그렇게 두 아이 네, 군생 누벨라 사만 삼천 원입니다. 네, 목대도 아주 네, 굵습니다. 네, 이십칠 번에 <laughs> 너와 나 <laughs> 요렇게, 어, 치와와 요건 핑크루비 같네요. 자, 이렇게 남녀가 있는데 이만 팔천 원입니다. 세트 구성이고요. 아, 너무 예뻐. 손톱이. 저거 두 아이 대충 재니까 십오 나오고 있는데요. 아, 너무 예뻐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요렇게 올려놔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십팔 번에 미니 황비왕이라는 아이, 여기 꽃대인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네요. 아, 꽃대가 요렇게 네, 특이합니다. 이만 팔천 원이에요. 미니 황비왕. 네, 식물 사이즈가 십일입니다. 십일. 자, 수형 한번 보시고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구 번에 수미미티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너무 예쁘죠? 꽃이 이렇게 예쁘게 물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네, 이만 원이에요. 화분도 한번 보시고. 자, 요거 식물 사이즈가요. 네, 십오입니다. 십오. 요런 거는 다 합식입니다. 자, 수미미티 이만 원이고요.
삼십 번에 하늘미인이라는 아이 사만 삼천 원입니다. 하늘미인. 네, 얼굴이 정말 잘 달구어진 묵둥이라는 게 표가 나고 목대도 보세요. 어마어마하고 자구도 달고 있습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실게요. 살짝, 네, 작은 사이즈네, 이제 보니까. 자, 식물은요, 음, 십육입니다. 자, 호리병 스타일로 사만 삼천 원입니다. 삼십일 번에 몽블랑 삼만 이천 원입니다. 요거, 네, 화분 한번 보시고, 네, 서인경 분인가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자, 몽블랑 요거 색감이 정말 예쁜 아이죠. 네, 삼만 이천 원입니다. 네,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있어요. 입장이 도톰하니 아주 예쁩니다. 몽블랑. 네, 가격은 삼만 이천 원이고요. 삼십이 번에 우리 연느란 아이 손톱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우와, 정말 카리스마가 있는데요. 오, 매력적입니다. 이만 칠천 원이에요. 아, 너무 예쁘네. 자, 요거 식물 사이즈가 십입니다. 십 내지 십일. 아, 네. 아주 카리스마 뿜뿜. 우리 연느 이만 칠천 원이고요. 삼십삼 번에 루비 블러쉬란 아이 가격은 만 구천 원입니다. 네, 약간은 콜로라타 같기도 하고, 자, 요거 화분은, 네, 모돌한 화분 스타일이고요. 만 구천 원, 식물 사이즈가, 네, 팔 점 오입니다. 만 구천 원이에요. 삼십사 번에 말간이라는 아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얼굴 한번 보시고, 삼두 군생인 아이. 자, 요거 식물 사이즈가, 네, 십 점 오입니다. 놀롤한 색감이 나오고 있네요. 말간 이만 오천 원이고요. 삼십오 번에 다크 오팔이라는 아이 아주 도톰한 입장에 환엽스럽고 매력적입니다. 자, 화분은, 네, 이런 화분에 심어져 있고 만 팔천 원이에요. 자, 다크 오팔 만 팔천 원. 네, 식물 사이즈는 칠 점 오입니다. 자, 백분도 살짝 있죠. 삼십, 네, 육 번입니다. 요 아이 파피스, 네, 파피스 로즈 철화 오만 삼천 원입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실게요. 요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요거 식물 사이즈가, 네, 십, 어, 십육입니다. 십육. 폭 한번 재드릴게요. 폭은, 네, 십이 점 오입니다. 네, 가격은 오만 삼천 원인데 색감이 정말 예쁘네요. 삼십칠 번에 베라하긴스, 네, 사만 팔천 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네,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아우, 네, 늘어진 수형과 색감이 정말 예쁘네요. 자, 식물 사이즈가 요거 십칠입니다. 십칠, 제일 긴 사이즈예요. 네, 사만 팔천 원이고요. 삼십팔 번에 캔디라는 아이 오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거 보시고, 자, 위에서 수형 한번 보시고, 캔디 예쁘게 빨갛게 물들어간 아이인데, 자, 요거는, 네, 십구, 네, 십구입니다. 자, 위에서 수형 한번 보시고요. 오만 이천 원이에요. 삼십구 번에 호베이 금입니다. 삼만 칠천 원이고요. 네, 해바라기 화분에 심어져 있고, 아, 네, 자구 많이 달고 있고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죠. 자, 요거, 네, 목대 보니까 묵은둥이라는 게 표가 납니다. 자, 요거는 십사 점 오 내지 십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네, 가격은요, 삼만 칠천 원입니다.
네, 사십 번입니다. 아르제 너무 예쁘네요. 자, 민공방분에 심어져 있고 사만 삼천 원입니다. 아, 색감이 너무 예쁘게 올라와요. 이렇게 키우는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색감이 나오는 요 묘함이 있습니다. 자, 십칠 제일 긴 사이즈이고요. 짧은 쪽은 십삼입니다. 아르제 네, 사만 삼천 원입니다. 사십일 번에 블루스카이라는 아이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예관분에 심어져 있고요. 수형 한번 보시고 목대도 보시고 위에 얼굴 한번 보실게요. 네, 식물 사이즈가 어, 십칠 점 오입니다. 십칠 점 오. 네, 가격은 삼만 구천 원이고요. 홍학이라는 아이 사십이 번입니다. 두 몸으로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네, 사만 원입니다. 네, 화분 한번 보시고 서인경분 같아요. 자, 색감이 너무 예쁘죠. 빨갛게 물들어가 있고, 자, 식물 사이즈가 십오입니다. 식물 사이즈가 네, 십일 점 오입니다. 십일 점 오. 네. 네, 사만 원입니다. 사십삼 번에 포리메름이란 아이. 와, 이것도 달구어지니까 네, 얼굴이 똘망똘망한데요. 뒤에 입장이 물들어가는 게 아주 매력적입니다. 네, 손톱이 길게 되어 있고요. 네, 팔만 칠천 원입니다. 자, 위에서 얼굴 한번 보시고, 네, 십오입니다. 십오. 자, 요거 제일 긴 사이즈는 십육입니다. 자세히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네, 포리메럼이란 아이, 포리메럼. 네, 가격은 팔만 칠천 원입니다. 사십사 번에 레드 크라우스 철화 육만 원입니다. 네, 빨갛게 물 들어간 아이죠. 약간 네, 물을 굶기셔서 색감을 네, 요거 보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유월 달에는 네, 공기뿌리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다육, 다육이가 네, 공기, 공기뿌리가 많이 나는 철이에요. 자, 육만 원입니다. 철화 엮임도 한번 보시고요. 자, 식물 사이즈가 십삼입니다. 자, 여기 생얼도 있고요. 키 한번 보실게요. 키는요, 십일입니다. 네, 육만 원이에요. 사십오 번에 레제오 크라테란 아이 가격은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캔디분에 심어져 있고요. 예, 캔디 얼굴도 한번 봐야겠죠. 자, 목대도 한번 보시고 레제오 크라테란 아이 사만 구천 원입니다. 색감이 정말 예쁜 아이네요. 자, 요거는 네, 십오 점 오입니다. 십오 점 오. 아유, 색감 정말 네, 환상이죠. 사십육 번에 마가렛 금입니다. 사만 오천 원이고요. 자, 이거 보시면 네, 얼굴이 정말 예쁘죠. 아, 연꽃 같기도 하고, 네, 여기 보면 네, 목대가 아주 묵은둥이고 자구도 달고 있습니다. 자, 이거 사만 오천 원이에요. 네, 얼굴은 팔투인데요. 밑에 자구도 엄청 달고 있습니다. 자, 식물은 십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네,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위에서 한번 보시고 사십칠 번에 매직잼이란 아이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거 보시고 네, 화분도 네, 한번 보시고 약간 멋스럽죠. 자, 이만 구천 원입니다. 화분이 네, 제 스타일이네요. 자, 요거는 십사입니다. 십사. 네, 이만 구천 원이에요.
사십팔 번에 황홀한 연꽃입니다. 네, 삼만 이천 원이고요. 네, 목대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얼굴도 한번 보시고, 요 얼굴 사이즈만 재드릴게요. 네, 십삼 점 오입니다. 십삼 점 오. 네, 가격은 네, 삼만 이천 원이고요. 저거는 네, 예원분 맞죠? 락분인가 뭐 그런 화분이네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삼만 이천 원입니다. 사십구 번에 나나 후꾸미니 네, 이만 구천 원입니다. 통통한 얼굴이 나오고 있고요. 자, 화분 한번 보실게요. 어, 저희 집에는 이게 웃자라서 엉망인데, 아우, 여기 아직 예쁘네요. 자, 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나후꾸미니 네, 이만 구천 원이고요. 오십 번에 선라이즈란 아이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고요. 선라이즈 얼굴이 상당히 많죠. 다복하고. 이거 한번 헤아려 볼까요? 둘, 넷, 여섯, 여덟, 네, 밑에 구두까지, 네, 구두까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삼만 오천 원이면, 네, 가격 좋죠. 자, 요거 식물 사이즈가 네, 십오 점 오입니다. 잘 달구어진 얼굴이 나오고 있어서 보기에도 아주 좋으네요. 오십일 번에 둥근잎 피치 후리대 삼만 육천 원입니다. 수형 한번 보시고요. 요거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자, 요거 키 한번 재드릴게요. 키는 음, 네, 십칠입니다. 화분 사이즈 재드리면, 네, 화분은, 어, 십 점 오이고 식물 사이즈 거의 비슷해요. 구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삼만 육천 원이고요. 오십이 번에 에오니움, 네, 노블이란 아이, 네, 요거 원종 노블이죠. 네, 여기 네, 자구를 <laughs> 이렇게 적심되어서 자구를 많이 달고 있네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적심된 거 맞나? 아, 적심된 게 아니고 요 얼굴은 없어지면서 이렇게 자구 두 개가 나왔네요. 자, 적심 자국은 없습니다. 요게 사만 오천 원이네요. 자, 요거 식물 사이즈가, 어, 십사 점 오입니다. 네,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네, 요렇게 한번 돌려볼까요? 아이고, 정말, 네. 잘, 네, 달궈지면서 색감이 정말 예쁜 아이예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연분, 네, 롱분에 심어져 있고, 다시 한번 더, 요렇게. 오십삼 번에 블랙 페스티벌이라는 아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 블랙 페스티벌, 네, 화분 한번 보실게요. 네, 요런 화분에, 자, 요거 식물 사이즈가, 네, 십이입니다. 십이, 자구 두 개 달고 있고요. 너무 예, 색감이 예쁘죠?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오십사 번에 헤라 만 구천 원이에요. 아, 색감이 예쁜 아이 화분도 한번 보시고. 자, 헤라 만 구천 원입니다. 저거는 십 점 오예요. 십 점 오. 어, 오십오 번에, 어, 요거 귀요미 세트 펜댄스, 네, 오비 포름이란 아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아이고, 귀여워. 자, 요거 식물 사이즈 한번 보시고 대략 두 아이, 네, 가늠해 보시고요. 큰 사이즈 아니에요. 제 손도 한번 보시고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오십육 번에 레오파드금 사만 오천 원이에요. 색감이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자, 요거는 네, 화분 한번 보시고, 어, 식물 사이즈 여기 자구 달고 있나 봐요. 네, 엉덩이를 살짝 네, 들은 게 자, 이렇게 자구 하나 달고 있습니다. 사만 오천 원이고요. 자, 식물 사이즈 네, 재드릴게요. 식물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 사만 오천 원이에요. 자, 오십칠 번에 이 아이 칼토세란 아이, 와, 목대 보세요. 정말 네, 튼실하고 우렁찹니다. 우와. 네. <laughs> 어, 굉장히 굵으니까 우렁차다는 소리가 나오는데, 자, 얼굴 수형 한번 보시고 칼토세 삼만 삼천 원입니다. 네, 식물 사이즈가 요거는 십구 점 오예요. 십구 점 오. 아유, 네. 자, 이렇게 삼만 삼천 원이고요. 오십팔 번에 샐러드볼 육만 이천 원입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실게요. 네, 화분이 아주 깔끔하죠. 자, 화분 브랜드도 네, 정서분이라고 되어 있네. 아, 가격이 조금 있는 화분입니다. 육만 이천 원이네요. 자, 재고 긴 사이즈 이십삼입니다. 이십삼. 네, 위에 한번 보시고, 네, 생얼도 앞에 한번 보시고. 자, 샐러드볼 육만 이천 원이에요. 오십구 번에 블루컬스란 아이 프릴기가 너무 매력적이고요. 네, 육두네, 육두. 자, 사만 육천 원입니다. 화분 한번 보시고. 네, 식물 사이즈가 이십입니다. 아유, 네, 풍성하니 예쁘죠. 자, 마지막 아이 육십 번에 줄리아나란 아이 가격 한번 볼까요? 네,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만 팔천 원. 화분도 한번 보시고, 위에 수형도 한번 보시고, 깔끔하네요, 얼굴이. 네, 가을 되면 정말 예뻐지는 아이. 어, 제일 긴 사이즈 십칠입니다. 십팔도 될 것 같고, 자, 요거는 네, 십일 내지 십이. 네, 가격은 네, 이만 팔천 원입니다. 줄리아나까지 소개를 했는데요. 자, 정말 색감도 예쁘고, 네, 수형도 멋지게, 네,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들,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면 한번 찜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네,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